2026년도에는 이 분들은 올해는 좀 부동산 투기를 좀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 부동산을 내가 사들이는 것도 괜찮고 꼼꼼하고 깐깐한 근성을 가지고 있고 성격을 하나로 올해는 좀 모아주시라. 중심을 가지시고 올 한해는 흔들리지 마시라. 누군가의 귀를 기울이거나 누군가의 달콤한 유혹이 들어오시거든 본인 중심을 가지고 가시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원숭이띠들은 고집불통이 많다. 고집이 좀 세요. 드세요, 드세요. 이 원숭이띠들이 기질들이 사람을 약간 뒤통수 치는 게 있어요. 믿음도 강하지만 배신도 강하고 하는 띠들이 이 원숭이 띠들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2026년도에는 이 분들은 올해는 좀 부동산 투기를 좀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 부동산을 내가 사들이는 것도 괜찮고 꼼꼼하고 깐깐한 근성을 가지고 있고 또 자기만의 야망도 크고 그리고 자기만의 또 투기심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에요. 이기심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원숭이들은 좀 다혈질이 좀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제가 영상 보시면서 나는 다혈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성격을 하나로 올해는 좀 모아주시라. 중심을 가지시고 올 한해는 흔들리지 마시라. 누군가의 귀를 기울이거나 누군가의 달콤한 유혹이 들어오시거든 본인 중심을 가지고 가시면 올해 2026년 이 병오년 해운년에는 내가 손해가 보지 않는 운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35살 이 임신생들 같은 경우는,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원래 우유보다는 스타일을 가지고 있고 사람을 너무 잘 믿고 그러거든요. 그러고 나서 나중에 자기가 또 찍히는 그런 운에 있으시기 때문에 이 임신생들은 너무 믿지 마라. 저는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또 뒤로 넘어가서 경신생, 이분들 같은 경우 여자분들이 상당히 우울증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이 경신생들 47살들은 이 신가물이 많아요. 귀신의 조화죠. 조상의 조화가 많아요. 우리 같은 이런 기질을 많이 타고나셔야 되고 정말로 산만 봐도 빌고 물만 봐도 비던 이런 띠들이 경신생이다. 그렇기 때문에 풍파도 많고 파도도 많으시고 인생에 늘 고단한 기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신생들 같은 경우는 촛불 발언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뭐 초하루 초사흘 이렇게 해서 기도 발언을 많이 하고 가셨으면 좋겠다. 기도 발언 하라고 그랬더니 집에다 쫓겨놓고 하지 마시고요. 전화를 주세요. 전화를 줘. 그런 비용들은 많이 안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 가셔든지 뭐 저는 광주에 있으시니까 서울 경기다 그 근처에 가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꼭 기도 발언, 초발언 하셨으면 좋겠고, 이 무신생도 신사주가 굉장히 많다.
조화가 많아요. 이게 성질이 벌떡벌떡 이랬다 저랬다 변덕이 죽을 듯 하는 게 이 무신생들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띠들 전체적으로 조합해 보면 중심이 없어서 그래요. 이분들은 누가 뭘 하면은 이 말이 맞는 것 같고 저 사람이 저 말을 하면 저 말이 맞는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제 거 영상 보시면서 꽃작두가 이렇게 말하니까 맞는 것 같아. 근데 다른 영상을 봤어. 꽃작두 건 아니야. 이거가 맞아. 그 중심이 없어서 삶이 늘 파도를 치는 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 말도 듣지 마시고 참고만 하시되, 아, 나는 이렇게 살아야겠다, 나는 이렇게 가야겠다 라는 확고가 하시면 본인 스스로가 중심을 딱 잡고 가주시면, 우리가 이렇게 태풍이 불거나 바람이 불 때, 이렇게 바람이 불 때는 절대 파도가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들을 이 원숭이들은 좀 알았으면 좋겠다. 원래 원숭이들이 먹을 복도 많고요, 재복도 많아요. 근데 지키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돈이 많이 있어요. 근데 오늘 만약에 갑자기 100만 원이 들어왔는데 간질간질간질 해가지고 오늘 50만 원을 기필코 쓴단 말이에요. 갔다 오고 나서 이제 시발초발 하겠지. 내가 왜 썼나, 개지랄 떨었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돈이 있으시는 분들도 중심 딱 잡으시고, 누가 뭐 사달라 해도 좀 중심 꽉 잡으시고. 그래서 이 원숭이띠들한테 제가 해드리고 수 있는 말들은 좀 깍쟁이가 되셔라, 올 한 해는. 그래서 돈을 좀 잘 지키시고, 이성 간에 친구 간에 이 시비 다툼도 있으시거든 스스로가 딱 중심 잡으시고, 그런 부분에 휘둘리지 마시고, 그렇게 좀 올 1년만 좀 잘 가주시면 내년 2027년도는 해 뜨는 해운년이다, 이렇게 보시기 때문에 올 한 해가 좋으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내년이 더 좋은 해운년이 있기 때문에 올 한 해를 좀 잘 다스려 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원숭이띠들은 올해 좀 건강 유의하시라. 올해는 신이 들어차는 운에 있어요. 이 원숭이들이 귀신 신자를 쓰는 거죠. 그래서 신이 들어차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올해 이런 운기를 많이 머금고 가시는 운에 있으시기 때문에 올 1년을 정말 잘, 잘, 잘 견디고 가주시라. 신이 들어왔다 해도 다 신받아버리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 마음을 단단하게 먹고 가주셨으면 좋겠다. 그게 제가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마지막 운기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